이번 제주평화인권헌장 제정이 제주 사삼에 대한 폄훼와 역사 왜곡을 막기 위한 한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제주평화인권헌장 도민공청회에서 벌어진 광경들이 눈에 선합니다. 그 현장에서 제주 사삼 역사를 왜곡하고 장애인 이동권을 방해하고 성소수자를 혐오하던 그 세력과 그 순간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시대는 변하고 있지만 일부 혐오 세력들의 행동은 변하지 않고 사회적 제도의 변화는 더디기만 한 것 같습니다. 제주평화인권헌장은 제주도민들이 직접 논의와 고민 끝에 초안이 작성되었습니다. 또한 앞에서 말했듯이 제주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이번 헌장 내용을 도민의 육십오 퍼센트가 찬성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일 년이 지난 지금도 오영훈 도정, 오영훈 도정은 제주평화인권헌장을 제정하지 않고 미루고만 있습니다. 도대체 누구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것입니까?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도민들이 찬성하고 있고 제주 사삼 유족들과 제주도민들이 찬성하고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평화인권헌장을 제정하지 않으면 도대체 언제 제정하겠다는 말입니까? 오영훈 도지사는 제주도민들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고 지금 즉각 제주평화인권헌장을 제정해야 합니다. 혐오와 배제, 폄훼가 아닌 평화와 인권이 다 함께 미래로 빛나는 제주를 만들어 갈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